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영어 문장 덩어리 처리 중급 과정으로 5가지 문장 구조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게요. 초급 과정의 덩어리 처리에 대한 이야기는 영어 뇌를 만드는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하는 영상에서 했었는데요. 아직 시청하지 않았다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링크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초급 과정의 덩어리 처리에 대한 말씀을 간단하게 드려보면 영어는 덩어리로 처리해야 잘 읽고, 잘 듣고, 잘 말하고, 잘 쓸 수 있습니다. 초급 단계에서 하는 덩어리 처리는 주어 덩어리, 동사 덩어리, 그리고 전치사가 묶어주는 수식어 덩어리에 대한 구조를 익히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주어, 동사, 수식어구 덩어리 구분을 반복해서 연습해요. 화면에 있는 연습 방법이 그중 한 가지예요. 이제 소개할 중급 단계의 덩어리 처리는 보통 초등학교 고학년에서 중학교 1, 2학년 때는 이 방법을 익히는 것이 필요한데요. 이것을 기반으로 고급 단계의 문장 구조 분석을 해서 고등 수준의 영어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중급 단계의 덩어리 처리란 무엇일까요? 영어의 5가지 말하는 방식, 즉 영어 문장 구조 5형식의 뼈대를 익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5형식의 뼈대를 익힌다는 것은 각각의 형식에 있는 5가지 동사의 성질을 이해한다는 뜻입니다. 자, 지금부터 동사에 초점을 두면서 1형식부터 5형식까지 설명을 드려볼게요. 먼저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진 1형식입니다. 주어와 동사만으로도 완전한 의미를 충분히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사가 자기 혼자서도 완벽하게 홀로서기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시 문장처럼 cry, sleep, fly와 같은 동사들은 뒤에 아무것도 없이 문장을 마칠 수 있는데요. He cries. 그는 웁니다. The children were sleeping. 그 아이들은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A bird flies. 새 한 마리가 납니다. 완벽하죠? 이 예제들도 모두 1형식 문장인데요. 앞에 있던 문장들보다 더 길어졌죠? 괄호친 수식어구 때문인데요. 수식어구는 부사나 부사구, 전치사구처럼 더 추가적으로 정보들을 전달하기 위해서 사용해요. 수식어구를 제외하고 문장의 형식을 따지기 때문에 화면에 있는 문장들처럼 수식어구가 아무리 많이 붙어도 주어와 동사 그리고 수식어구로만 문장이 구성되어 있다면 1형식 문장이에요.
덩어리 처리 초급 단계부터 수식어구 부분을 괄호로 묶어서 처리하도록 지도할 수 있는데요. 그 결과 학생들은 주어와 동사라는 기둥만 잘 세우면 긴 문장의 영어도 잘 구사할 수 있다는 것을 배우고 동시통역에 대한 자신감과 성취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1형식 문장으로 speaking 연습을 하기 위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링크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형식입니다. 1형식 동사들은 자기 혼자서도 완벽하게 홀로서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어와 동사만으로도 충분하게 의미를 전달할 수 있다고 했지요. 그런데 2형식 동사는 홀로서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동사 다음에 주어를 보충해주는 말, 보어가 꼭 있어야 해요. 대표적인 2형식 동사로는 비동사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I am, 나는 입니다 까지만 말을 하면 문장이 완성이 안 되니까 am 다음에 주어를 보충해주는 말을 넣어야 해요. 2형식 동사로는 비동사 외에도 become, look, feel, sound 같은 동사들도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주어를 보충해주는 주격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 또는 명사가 와요. 자, 2형식 문장들이에요. 첫 번째 문장을 보면 happy라고 하는 형용사가 비동사 뒤에서 he의 어떤 상태를 보충 설명해 줬네요. 두 번째 문장 my friends라고 하는 명사가 비동사 are 뒤에서 they, 주어가 어떤 사람들인지 보충 설명을 해줬네요. 2형식 동사로는 비동사 sound, look, feel, become 과 같은 동사들이 있고 주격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와 명사가 사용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역시 수식어구가 붙어서 문장이 길어졌는데요. 수식어구가 아무리 길게 붙어도 주어와 동사 그리고 보어로 이루어진 2형식 문장입니다. 수식어구를 괄호로 묶어서 처리하는 것은 동시통역과 speaking에 정말로 큰 도움이 됩니다. 2형식 문장으로 speaking 연습을 하기 위한 동영상은 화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링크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3형식입니다. 3형식에 사용되는 동사는 동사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가 동사 뒤에 와요. 예를 들면 보다라는 동사는 무엇을 보는지 보는 대상이 뒤에 있어야 해요. 먹다라는 동사도 무엇을 먹는지 먹는 대상이 뒤에 있어야겠죠. 그래서 동사의 대상이 되는 것을 목적어라고 하고 목적어는 무엇을, 누구를 과 같이 해석해요.
아침을 먹는다, 차 한 대를 산다, 책들을 주었다, 좋은 집 한 채를 지었다. 이렇게 eat, buy, give, build와 같은 동사의 대상이 되어서 을, 를로 해석할 수 있는 것을 목적어라고 해요. 네, 역시 수식어구가 붙어서 3형식 문장이 더 길어졌는데요. 수식어구가 아무리 많이 붙어도 주어와 동사 그리고 목적어로 이루어진 3형식 문장입니다. 3형식 문장으로 speaking 연습을 하기 위한 동영상은 화면 오른쪽 상단에 삽입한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자, 복습합니다. 1형식은 주어와 동사, 2형식은 주어, 동사, 주격, 보어, 3형식은 주어와 동사, 목적어로 되어 있습니다. 4형식입니다. 4형식은 4개의 문장 성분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입니다. 4형식 동사는 뭐뭐 해주다 라는 의미가 있어서 수여 동사라고도 불러요. 만들어주다, 사주다, 요리해주다, 가져다주다 와 같은 동사들이 있어요. 이런 수여 동사의 대상이 되어서 누구에게 주는가에 해당하는 목적어를 간접 목적어, 무엇을, 뭐를 주는가에 해당하는 목적어를 직접 목적어라고 해요. 첫 번째 문장은 나에게 간접 목적어죠. 아침을 직접 목적어죠. 그래서 그는 나에게 아침을 요리해 주었다. 이때 this morning이나 as usual 같은 것들은 수식어구죠. 두 번째, 탐에게 차 한 대를 수지가 사줄 것이다. 세 번째 문장은 그녀에게 책들을, 네 번째 문장은 그에게 좋은 집 한 채를 지어주었다. 이렇게 4형식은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뭐뭐 해 주었다 로 해석하면 돼요. 4형식을 배우면서 꼭 알아두어야 할 것이 한 가지 있는데요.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의 자리를 서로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뒤로 간 간접 목적어 앞에 반드시 전치사를 넣어 주어야 하고, 이럴 때 전치사랑 간접 목적어는 수식어구로 변하기 때문에 3형식 문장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동사에 따라서 간접 목적어 앞에 사용하는 전치사가 달라지는데요. To, for, of를 사용해요. 4형식 문장들 그리고 직접 목적어와 간접 목적어의 자리를 바꾼 문장들을 익히는 영상은 화면 오른쪽에 있는 링크 영상을 시청해 주세요.
1형식은 주어와 동사, 2형식은 주어 동사 주격 보어, 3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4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5형식입니다. 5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로 되어 있어요. 2형식의 주격 보어가 주어를 보충 설명해 주듯이 5형식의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줍니다. 2형식의 주격 보어 자리에 오는 단어의 품사는 형용사와 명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5형식의 목적격 보어에도 형용사와 명사가 쓰입니다. 그리고 이런 5형식 동사에는 make, call, find, keep, elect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5형식 문장들인데요. 그 영화는 만들었습니다. 나를. 그런데 그 뒤에 오는 형용사 happy는 나의 상태를 보충 설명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행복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수지 calls Tom honey. 수지는 부릅니다. 탐을 honey라고. 그래서 탐과 honey는 같은 사람인 거죠. 그래서 honey는 탐이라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준 거예요. I found the book interesting. 나는 알았습니다. 그 책을. 그런데 interesting은 그 책의 상태를 설명해 준 거죠. 그러니까 그 책이 재밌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It can keep your hands warm. 이것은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당신의 손을. 그런데 이 warm이라고 하는 형용사는 손의 상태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신의 손이 따뜻하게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We elected him our new leader. 우리는 선출했습니다. 그를. 그런데 그가 우리의 새로운 지도자이니까 our new leader 이라고 하는 이 명사구는 목적어인 그를 보충 설명해 준 거죠. 자, 그런데요. 5형식 동사는 make, call, find, keep, elect 외에도 여러 가지가 더 있어요. 5형식 동사를 보통 6가지 종류로 나누는데요. 나누는 기준은 동사에 따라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어떤 품사가 와야 하는가예요. 첫 번째, 우리가 금방 배운 make, call, find, keep, elect 동사는 보어 자리에 형용사나 명사가 와요. 두 번째, help라는 동사는 동사 원형이나 투부정사를 쓸 수 있어요. 해석을 해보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돕다 라는 뜻이에요.
세 번째, 사역동사 make, let, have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써야 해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만든다, 허락한다, 시킨다 라는 뜻이에요. 네 번째, 사역동사 get은 to부정사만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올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지각동사 feel, see, hear, watch 등등은 동사 원형이나 ing 형태의 현재 분사가 보어 자리에 와요. 그리고 여섯 번째, 무조건 to부정사를 보어 자리에 사용해야 하는 동사들이에요. 이 여섯 번째 종류의 동사들은 더 많이 있는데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링크 영상을 통해서 더 많은 표현들을 익히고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도록 speaking 연습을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마지막 복습입니다. 1형식은 주어와 동사, 2형식은 주어 동사 주격 보어, 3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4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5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되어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 배운 5가지 문장 구조, 5형식의 뼈대를 꼭 기억해 주세요.